여러분, 요즘 번지피트니스 정말 많이 생겼잖아요. 그런데 너무 생소한 운동이다 보니까 강사들도 어떻게 수업을 진행해야 될지 이런 고민들도 많고요. 회원님들도 이 운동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너무 어려운 건 아닌지 이런 고민들이 많더라고요. 실제 번지피트니스 수업은 이렇게 진행된다. 이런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저희 수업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1, 2, 1, 2, 3, 4. 야, 자. 빨리 가! 네, 덕에, 오, 네. 아, 자. 그게 전부는 아싸, 아싸. Running up. 우가. 아, 우가, 우가 하고 나서 여기서 하잖아요. 우가, 우가고 그러면 오른발 여기서 착지할 거예요. 돌면서 갑니다. 그 왼발이 여기로 이쪽 구석탱이로 오겠죠. 그리고 양발은 여기에요. 그래서 오른발 착지한 다음에 왼발 폴더 3 왼쪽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가, 우가고 오른발 착지, 왼발 두 발, 폴더 3 왼발. 여기까지 가기가 잘 안 가질 거예요. 자, 그리고 오른발 오른쪽 오면서 잡아주고 잡아주고 이렇게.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우가 우가 천천히 해볼게요. 오른발 우가 우가 오른발 왼발 두 발 폴더 3 오른발 두 발 콩 콩이에요. 자, 여기서는 가사가 간, 다 이제 가려고 하는 거예요. 간, 따. 자, back tumbling을 두 번을 할 건데 IM에서 했던 back tumbling이랑 저번 음악에서 했던 back tumbling 두 개를 각자 해볼게요. 자, 찍어주고 이제 다리가 많이 안 들어도 돼요. 오른다리를 먼저, 오른다리 이렇게. 예전 처음에 IM에서 했던 back tumbling 저기를 보고 있겠죠? 그럼 두 발 콩 와요. 그럼 여기를 보고 있겠죠? 자, 그대로 양다리를 같이 돌아요. 같이 돌면 여기를 보고 있을 겁니다. 그죠? 자, 다리를 벌려서 도는 거 하나랑 두 다리를 모아서 도는 back tumbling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간 천천히 할게요. 다 오른발 돌았죠. 오른발, 두 발, 양발 돌아서 여기.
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자, 우리가 다 했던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양발을 따로 도는 거, 벌려서 도는 거에서는 괜찮으면 무릎을 좀 펴주시면 더 좋고, 나는 안 펴진다? 그럼 구부리셔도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간, 다, 오른발, 오른발, 두 발, 양발, 요렇게. 간, 다, 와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자, 난 여기까지 됐다라고 하시면 처음에 우리가 간, 다, 오른발 펴고 이렇게 놀았잖아요. 여기를 시저를 한번 해줄 거예요. 한 번만. 그러면 내가 오른발이 먼저 갔는데 오른발, 왼발 착지하시면 되겠죠. 자, 간, 다, 한 번만 오른발, 왼발 이렇게. 근데 내가 다리를 뻗고 있기 때문에 다리가 위로 잘 안 들릴 거고 옆으로 그냥 뻗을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나는 시저 자체가 무섭다 그러시면 안 하고 그냥 뻗은 상태로 아까 방금 했던 단계로 갈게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차차차, 오른발, 왼발, 양발. 나는 요것도 괜찮다 하시면 시저를 한 번 더 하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와다다다다 가는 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 하나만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한 번만 더 연습하고, 자, 그 다음 가볼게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 다, 와다다, 오른발, 양발, 두 발. 되죠? 우가, 우가! 아, 자, 간, 다, 와다다다다다다다. 그렇죠. 내 곁에 머문 채 하시면 되는 걸. 아, 우리가 빨랐던 게 한 발을 덜 찍어서 그래요. 폴더 3 할 때, 그죠? 왼발 두 발이요. 그죠? 맞아, 맞아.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 세 번 할게요. 어? 너무 힘들어요. 잘하고 있습니다. 그걸 이겨내고 있어요. 간다. 아이!